막 달려. 이쪽으로 이렇게 해보세요. 큰 차가 많은 분들 정도면 생각해보세요. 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됐습니다. 좋아. 시동만 꺼놓으세요, 고객님. 저기 화물차 두 번째 달려. 배기에 또 따로 하시고. 4.5톤. 이 차는 뭐라고 그래야 되나? 차 이름이? 무슨 크레인이라고 그래야 되나? 무슨 크레인? 아, 집게차! 엄지손가락이야? 이걸 누가 믿냐고. 이거랍니다, 이거. 바짝 대, 바짝! 아, 됐어, 됐어. 뭐, 누가 올 사람도 없을 이 시간에.
차가 좀 쳐주네. 쳐줘.
배기 꽂은 게 더 나가죠?
네, 배고니까 쭉 잘 나가게 쳐주고 막 보니까.
이걸 누가 믿냐고, 고객님. 이게 진실되게 얘기해 줘야 된다, 그러니까?
아까 힘이 좋은 것으로
느꼈고, 배기를 따로 하니까
지금은 쳐주는 느낌인데.
저 더 밀려나죠?
탁 쳐주는 느낌, 현재.
감사합니다.
네.
고마워요. 우리 고객님 때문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어.
네.
이게 얼마나 진실하게 말하자면 서로가 고객님한테 도움되는 얘기 아니냐고. 누가 이런 정보를 주냐고. 기름값도 비싼데. 조그맣고 다 똑같은 차죠, 이 차도. 이제 청소를 할 겁니다. 이제 카본을 청소해 줄 거야, 내가. 이거 몇 년식이죠, 고객님? 카니발?
5년, 5년도.
좋습니다. 이제 요거 작업하면서 보자고요. 눈으로 보여드릴 테니까.